그러면 빠르게 첫 번째 요청에 대해서만 해볼게요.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일이 뭐예요, 결국에? 그지? 제목 1, 내용 1 받아다가 insert 되도록 하면 되는 거죠. 대신에 요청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고. write 제, 뭐야, 타이틀은 제목 1 and body는 내용 1 이렇게. 이러면은 우리 프로그램상 받아줄 수 있는 애가 없잖아요. 그럼 뭘 만들어야 돼요? 그치, write servlet을 만들어야겠지. 아, 뭐 아무거나 복사해서 만듭시다. Write. <clears throat> 그럼 이 부분 바꿔야겠지. 이렇게. 그러면 어차피 DB 연결 이런 건 다 똑같이 해야 될 거고, 연결 성공 얘는 지우자. 어차피 안 나오는 말이니까. <clears throat> ID 필요한가? 몇 번 글 쓸래를 내가 말이야. 그건 아니죠. 얘는 받아야 될 것 같아. string으로. 타이틀이랑 body랑. 그러면 query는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? Insert into article 하고 set reg date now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쉼표 찍었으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네. 여기도 쉼표 하나 넣고 타이틀 넣어주면 되는 거고 여기 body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.
그리고 얘는 insert가 있잖아요. 했던 방식대로 set 해줄 거 있나? 지금 페이지는 안 보여줘도 되죠. 그러니까 작성이 끝났어. 그러면은 여기 요청사항에 보면은 리스트로 이동시키라잖아요. 근데 이 리스트로 이동시키는 건 알고 있죠. delete에 나와 있는 거. insert 끝나고 나면은 script alert 여기 하나 필요하긴 하겠네. 이거 어떻게 알아요? insert가 return하는 게 뭐였지? Insert가 return하는 게 id return 하잖아요. 이거 제일 최신에 쓰여진 글의 id를 가져와서 여기다 넣어주고 그러면은 이 %d는 써먹을 수 있는 정보가 될 거고요. 이렇게만 하면 되겠네. 그러면은 이런 요청을 보냈을 때 doWrite니까 얘가 받을 거고 타이틀이랑 body는 저 파라미터로 넘겨서 여기서 알아챌 거고 여기 이 타이틀 body 변수 활용해서 insert 하면은 DB에 들어가겠네요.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글 중에 최신 글이 뭐냐면 list page 1 하면은 269번 글이란 말이야. 여기서 write 타이틀은 제목 1 and body는 내용 1 이래버리네. write 이거 다시 켰다 켜야겠다. 다시 시작해주면 SQL이 뭔가 문제가 있네. Insert into article set 여기 요게 하나 더 들어갔네, 쉼표가. 끝내줘야 되는데. 그러면 한 번 더 해주면 아, 아직 안 고쳐졌어. 그죠? 270번 글이 등록됨 하고 리스트로 가겠지? 그러면은 글 개수는 하나 늘어날 거고 한 번 더 해보면 제목 1, 내용 1 또 하면은 271번 글이라서 265개가 되고 SQL 예외 같은 것도 여기 보면 내가 방금 이렇게 했단 말이야. 끝내야 되는데 쉼표를 넣었단 말이야. 그래서 안 됐던 거고, 여기서 만약에 do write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하려고 하면은 SQL 예외 하면서 여기 뜨잖아요. 그러면은 사실은 이거 가지고서 여기다 테스트를 이렇게 해봐야겠지만 지금 봐도 보이잖아. 근데 쭉 읽어보면은 대충 답 나오겠지. 여기서 좀 이상했어요. 바꿔놓고 아, 작성 기능 성공한 거예요. 그러면 어? 아, 그러네.